마이크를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 방송이 정권의 사유물이 되고 방송사장이 국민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정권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바른말 옳은말 하는 방송은 폐지되고 바른 보도 옳은 보도하는 방송인은 해고당하고 있습니다. 정권의 낙하산 Mbc 김재철 사장은 물러나야 한다고 국민들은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독수리 이 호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 노트북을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안녕. 난 독수리 삼호라고 해. 내일이면 애기 아빠가 되는 품절남 피디. 그런데 모차르트 음악 대신에 맨날 파업가로 태교하고 태명 대신에 맨날 투쟁을 외치고 있어. 이런 거 없는 세상에서 마음껏 태교하고 애기 낳고 싶고 그런 세상에서 연출하고 싶습니다. 깔때기를 들이대며 연출하고 싶다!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독수리 사 호 Mbc 노동조합 창원지부 조합원 카메라 기자 장성욱입니다. 카메라를 다시 들고 싶습니다. 권력의 눈이 아닌 국민의 눈이 되고 싶습니다. 공정방송 탄압 말고 카메라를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독수리호 기술부분 조합원 박동훈 중기차 기술감독입니다. Mbc 지방 최초로 자랑스럽게 만든 에이치디 중기차가 지금 이 많은 행사 중에도 쉬고 있습니다. 지금 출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의 경남의 전역을 돌면서 지금 만든 방송이 심판을 탈 때 비로소 제 존재 가치를 느낍니다. 국민의 신뢰받는 엠비씨로 거듭나서 다시 중계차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사장님 도와주십시오. 방송은 국민의 것. 중계차를 돌려다오!
돌려다오! 돌려다오!
네, Mbc를 지키는 독수리 오남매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불철주야 공영방송을 위해 투쟁하고 있는 독수리 오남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연일 힘든 투쟁 속에서도 저희 투쟁에 더 힘을 실어주는 분이 계십니다. 독수리들에게 정신적 지주, 정신적 작대기, 멘토, 창원에서 이분을 모르면 간첩입니다. 저녁 여섯 시 십 분 라디오 전파를 타는 시사풍자 응답 해설방송 아구할매의 기획자이자 원조, 혹시 아시나요?
몰라요.
갱상도 표준말 전도사 욕쟁이 할매 원조 아구 할매를 소개합니다.
할매! 아구 할매!
고향에 왔다. 내 마산의 명물 아구찜 맹그릇 파는 아구할매다. 박수 한번 치라. 날이 많이 춥지. 너무 욕본다. 이게 다 김재철 때문이다. 할매 고불 걸리가 싫어지면 너가 저 열사 장례 치러도. 그러고 장례 비용은 김재철이한테 청구해라. 법인 카드는 안 된다. 개인 카드로 청구해라. 알겠지? 조금 전에 저 누구 박흥주인가 하는 저기 그 저기 진주에 저 누구야? 예. 그 박을 바꿔 오십칠 대 손 박흥주가 내한테 와서 가슴에 팍 못 박는 소리를 하더라. 진주에서는 아구 할매 아무도 모른다. 반응 억수로 안 좋을 기다. 맞나? 누구 반응 선차라면 내 죽을 때까지 안 내려갈 기다. 그래, 너가 아구찜이라고 뭐 봤나? 예. 안 먹어봤어. 그래, 너가 집에 가서 대우를 못 만다 이가. 우리 창원의 조합원은 요시같이 무노동 무임금 월급을 안 갖다 주도 밤이면 밤마다 집에서 대우가 좋아. 정력의 상징이거든 아구찜이. 많이 물어이? 어디 밥만 먹고 사나 그자?
아니, 방송 못 잘랐고, 예?
응. 응.
어찌 지냈습니까?
야가 술을 좀 먹었다. 파업한다고 시간이 많아갖고 막 시도 때도 없이 술을 먹더라. 아이고 참.
다시 하세요.
그래, 너 제 집에서 저, 저 밤이면 밤마다 그래 뭐. 아 그래 뭐 뭐 뭐 시라고 김정근이 뭐 시라고? 마누라는 가족인데 뭐 가족하고 그거 합니까? 아, 안 한다 안 하나 봐. 그래 김가야 뭐 뭐 시라고?
할매 방송 잘리고 어찌 지냈습니까?
그래, 솔까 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할매 방송 잘렸다. 할매가 아구찜 맹그릇 함시롱 Mbc 라디오에 오 분간 방송 함시롱 마이크 잡고 있었거든. 그래 어느 날 저 우서 높은 사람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할머니가 바른보도 진실 방송하신다고 욕 많이 보십니다. 그런데 방송에 바른말 진실 보도하면 안 돼! 안 돼! 하면서 전화가 왔더라고. 어? 할매가 방송에서 바른말, 고운말, 진실된 보도하게 되면 국민이 진실을 알게 되고 국민이 진실을 알게 되면 세상이 바로 돌아가고 세상이 바로 돌아가면 일본만 행복한 게 아니고 국민 전체가 행복해진다. 아이가. 그러면 안 돼! 하면서 내보고 마이크를 놓으라 하더라고. 방송인이 마이크 놓으면 죽는 거 아이가, 그자? 그래서 내 마이크 못 놓는다. 아니 아니 아니래요 그랬지. 그랬더만은 막 숟가락을 넣으라 그대. 아, 숟가락은 못 넣는다. 그래 내가 잘렸다. 내가 Mbc 창원의 라디오 방송소 이십 년 가까이 방송을 하다가 마이크 잘리고 요새 방송을 못 해갖고 입에 곰팡이가 필 정도인데 요 나와서 하늘 한번 불어볼란다. 어? 너가 내 보러 이리 다 온 거지? 예. 그런데 너가 요 다 있으면 소는 누가 키하노? 소는 미국에서 키하면 되고 우리는 수입해서 먹고 살면 된다고? 이 망한 놈 소리 네가 그랬나? 야, 보니까 얼굴이 막 좁지랑하고 길쭉으리하고 막 눈이 쪽 째진 게. 아이고 그분이십니까? 알고 보면 그분 존경합니다.
할매, 여기는 진주입니다.
와, 아 진주, 진, 청와대 진주 있는 거 아이가?
서울이 아니고예. 오늘 진주 구경은 좀 했습니까?
진주 구경 많이 했다. 참 진주가 좋더라고요. 우리 김재철 사장 좋아하는 호텔도 저 있고 <laughs> 좋더라고 진주가요. 그런데 요 진주 오다 보니까 정치인들이 탄 버스가 디비지 갖고 그 관광 버스가 디비지 갖고 말키다 죽어비더라고 정치인들이. 그래 가들 파묻어 주고 온다고 내가 좀 늦었다 오늘.
아니, 한 사람도 못 살아 싹 다 죽었습니까?
한 사람도 없이 싹 다 죽었을 기다. 아마 내는 안 죽었어 아직 살아있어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정치인들이 입만 열면 거짓말 한다 아이가. 그래서 아니다 니 죽었다. 다 파묻어 빗어. 그래 너가 정치인하고 정당의 공통점이 뭔지 아나? 뭔데? 이 내가 갖다 놓은 저 이거 아닙니다. <laughs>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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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니는 뭐 정자 입하고 함께 고개 팍 숙인데 정자 안 나오나? 정치인과 정자의 공통점 인간 되기 힘들다 하는 거지.